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한농화성입니다. 자, 일봉 보겠습니다. 만 이천육백오십 원부터 만 오천이백 원까지 하단 박스이고요. 만 오천이백 원부터 만 팔천칠백 원까지 중단 박스, 만 팔천칠백 원부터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상단 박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에서 이만 육천 원까지는 종목 자체의 혼조세에 의한 주가 상승으로 봐야 할 것 같지만 역시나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이며 round figure입니다. 현재가에서 우리가 지켜봐야 할 자리는 두 곳입니다. 첫 번째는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종가가 나오는 날 종가 베팅하는 것. 하지만 이만 육천 원을 넘겨서 종가를 형성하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을 삼분의 일 정도로 줄여서 진입해야 할 자리가 됩니다. 두 번째는 상단 박스의 지지선인 만 팔천칠백 원 부근 이분의 일 베팅하는 것. 만약 매수한 이후 박스 지지선을 깨고 추가 하락한다면 만 오천이백 원에서 남은 이분의 일 물량을 태워서 만 육천구백오십 원으로 평균 단가를 낮추고 지지선의 심리에 의해 나오는 반등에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아직도 제대로 된 주식정보방 정착을 못하셨나요? 제 영상을 보신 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장중에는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급등 종목 등 의미 없는 뉴스가 아닌 정확하고 미래 가치가 있는 호재만을 공유하고 영상을 통해 들어오시는 분들은 평생 무료 보장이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장후에는 물린 종목 상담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입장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같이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주봉입니다. 일봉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가격 구간에 박스가 형성되는데 일봉과 다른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 혹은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 뉴스를 잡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최고가는 이만 육천 원이지만 오십이 주봉으로 봤을 때 오십이 주 신고가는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일봉과 다르게 고점 돌파 시 매수하여 삼에서 오 퍼센트 구간에서 분할 매도하여 수익을 일정 부분 챙긴 후에 이만 육천 원을 못 넘기고 종가가 형성되면 홀딩, 이만 육천 원을 넘기면 전량 매도하시거나 삼에서 오 퍼센트 구간에서 이분의 일 매도하신 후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을 이탈하면 약손절하여 일에서 이 퍼센트 수익을 챙기고 추후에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을 넘는 종가가 나올 때 재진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진입하시기 전에 어떤 시나리오로 대응하실지 꼭 한번 생각하시고 대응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꼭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기업 분석입니다. 재무제표입니다. 매출 자체가 크기 때문에 변동폭이 크게 생기지 않고 꾸준히 유지하고 있네요. 다음은 재무 비율입니다. 부채 비율에 비해서 유보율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건강합니다. 지분 분석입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사십칠 점 구오 퍼센트로 아주 좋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해 한농화성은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 개발로 인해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으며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었지만 저항선을 다지는 것으로 상승세를 멈췄었습니다. 그 이후 동년 구월과 마찬가지로 저항선을 두드리기만 했을 뿐 큰 성과 없이 호재가 묻혀가는가 싶었습니다만 올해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에 대한 이목이 집중되면서 재조명되어 저항선을 돌파한 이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한농화성은 생산 시절의 일부를 물적 분할하여 독일 바스프사와 함께 바스프 한농화성 솔루션즈를 설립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주식의 수량은 한농화성이 이 퍼센트로 적은 사십구 퍼센트로 설립되지만 외국 자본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아 사업을 확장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에 한농화성의 입장에서는 빅 베팅이지만 실보다 득이 더 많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에 따른 결과로 삼월부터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저항 매물대들을 가볍게 박살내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꽤나 인상적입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두 번째 뉴스에서 소개했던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스프케어 케미컬 사업 부분 랄프 슈인 사장은 바스프는 이번 합작사 설립을 통해 고객에게 특수 비이온 계면 활성제와 안정적인 제품 공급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아시아 시장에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역량을 지속적으로 구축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사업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뉴스여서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지만 추후에 슈인 사장의 발언으로 인해 재조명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훑어보고 넘어가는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 주가가 급하게 오른 감이 있습니다. 그에 따른 반대 급부가 현재 보여주는 조정 구간이라고 판단할 수 있고 더 하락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이번 영상은 평소와 다르게 박스의 저점 부근에서 매수하는 방법과 평소처럼 상단 돌파 시나리오 이 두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항상 매수하시기 전에 본인만의 시나리오를 세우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